예, 유성엽 의원입니다. 그 오전 질의에서도 확인이 된 대로 그 한국은행 운영 뭐 필요 예산은 그 국비에서 들어오는 것은 없죠. 아까 일반회계에서 뭐 전체가 발권에 의존해서 물론 승인은 받는다라고 했습니다만은 그래서 어떤 경우라도 좀 방만한 운영에 대해서는 또 각별한 주의를 가지시고 해야 될 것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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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예.
뭐 발권은 뭐 찍어내기만 하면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방만하게 운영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각별하게 주의를 기울여 주셔야 한다 말씀을 드리고, 지금 경제연구원에는 몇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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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국은행 경제연구원은?
저희들이 한 50여 명입니다.
예. 지금 국내 각종 연구소들하고 비교하면 수준이 어느 정도라고 평가하십니까? 스스로 평가할 때.
네, 뭐 우선 연구원 수준의 예를 들면 박사학위 소지자라 이런 기준으로 보면은 상당히 그 상위에 랭크되어 있다고 봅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우리 한국은행이 정부 정책을 너무 변명하거나 옹호하는 데 그쳐서는 안 될 것이다.
네. 예.
그것은 한국은행의 독립성을 부여한 취지하고도 맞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아침에 그 다산 경제학상을 받은 분들이 우리 경제의 위험 요인 첫 번째로 꼽은 그 반시장적인 정책, 결국은 경제정책의 실패를 지적한 부분에 대해서 저는 우리 경제연구원을 통해서라도 한 번 더 짚어볼 필요가 있겠다 싶습니다.
예. 예.
저는 오래전부터 이 소득주도 성장정책은 설계가 잘못된 것이다. 저는 그래서 오래전부터 이것은 소득주도 성장정책이 아니고 소득 감축, 경기 후퇴 정책이다라고 비판을 해왔습니다마는 한번 그 경제연구원을 통해서 한번 이 문제를 우리 국감, 확인 국감 끝날 때까지 한번 정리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뭐 저와 견해가 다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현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 정책에 대해서 맞는 것은 맞다, 타당한 것은 타당하다. 아니면은 잘못 본 부분은 이런 부분을 잘못 봤다라든지, 뭐 내용은 맞지만 뭐 속도가 문제가 있는 부분이 있다라든지, 그래서 한국경제연구원을 통해서 이 국감이 끝날 때까지 한번 정리를 한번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제 소득주도 성장 정책에 대한 이제 평가를 요청을 하셨는데요.
예, 경제연구원에서 할 수 있는 영역 아닙니까, 이 부분이? 예.
사실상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정부의 그런 정책, 소득 정책이라든가 무슨 조세 정책이라든가 그런 미시 정책은 전반적으로 사회적 또는 정치적 여러 가지 요인을 고려해서 결정한 사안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중앙은행이 오히려 그러한 가치 판단을 하는 것이 과연 맞는지 하는 그런 저희들이
그래서 이게 처음부터 자발적으로 그렇게 하는 데는 또 아까 방금 총재께서 답변한 대로 그런 한계가 있을 수 있지만은 국회에서 국회의원의 요구에 의해서 요청에 의해서 그것을 내는 형태로 해서 한번 자료를 정리해서 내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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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주셔야 합니다. 그 부분은. 그다음에 잠재성장률 지속적인 하락에 대해서도 아침에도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저는 그 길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공공부문 축소개혁하고 거기에서 재원을 확보해서 실업급여제도를 개선하고 재교육을 개선해서 사회 안전망을 튼튼하게 구축을 하고 그 바탕 속에서 노동의 유연성을 높이는 노동개혁을 해야만이 생산성을 높이고 잠재성장률을 높일 수 있다.
예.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그 경제연구원에서 좀 정교하게 그 논리를 한번 구성을 해서 확인 국감 전까지 제출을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주시겠습니까? 예.
공공부문 뭐 개혁 필요성은 뭐 전적으로 의원님들께 뭐 저희들이
예. 아마 지금도 연구된 자료들이 저는 있으리라고 봐집니다. 그러니까 그걸 잘 정리하고 묶어서라도 한번 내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뭐 시간이 없어서 지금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지적을 했습니다마는 지금 시중은행들이 사상 최고의 이익을 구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금금리하고 대출금리의 차이가 계속 연도를 거치면서 커져왔어요. 잘 아실 겁니다. 2016년도가 2.17%포인트 차이가 있던 것이 2017년도에는 2.28%포인트 더 벌어졌죠. 지난해 2018년도에는 2.33%포인트가 더 벌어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지금 이렇게 두는 거예요. 기준금리를 조금 인하한다 하면은 예금금리는 즉각 심지어는 미리 선제적으로 내리는 겁니다. 지금 예금금리는. 그러나 대출금리는 정반대 방향으로 움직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4대 금융지주회사가 순이익만 모두 1조를 넘겼다. 그런 이익 중 대부분인 80%, 90%가 예대마진에서 나오는 거다.
네.
이건 심각한 문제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건 국민들의 돈을 뺏어가는 결과도 되고 나중에 만약에 이 기준금리가 제로에 가깝게 되면은 이 금융기관들이 경쟁력이 없어서 문을 닫아야 돼요. 이런 식으로 금융기관을 운영해가지고는. 그래서 한국은행도 시중은행을 좀 조절할 수 있는 수단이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물론 금융위원회에서 나서야 할 일이라고는 봐지지만은 한국은행에도 저는 수단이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뭐 직접적으로 저희들이 그런 은행 예대금리에 저희들이 중앙은행에 개입할 그런 여지는 없고요. 지금 의원님 지적하신 대로
한번 찾아보세요. 한국은행에서도 이 과도한 예대 마진에서 이 너무 이득을 챙기는 시중은행의 잘못.
예, 예, 예.
아파트 분양가 공개하듯이 저는 이 금리, 가산금리 내역 공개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사실상 은행별로 자금 조달 여건이 다르고 경영 전략이 다르고 그래서 저희들이 그 뭐든지 그런 거를 공개하는 것은 저희들은 어떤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단지 위원님의 말씀하신 취지는 압니다. 은행들이 편리한 이자 수익으로 이렇게 예대 마진으로 수익을 올리는 게 맞느냐. 그 국민들 여러 가지
이게 수익이 지나치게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서 그 문제에 대해서도 뭐 오늘 시간이 자꾸 가기 때문에 제가 너무 길게 끌고 갈 수는 없습니다만
그래서 근데 네, 네. 제가 이제 뭐 은행을 옹호하는 게 아니라 객관적 사실을 보면 사실상 예대 마진이 그렇게 다른 나라에 비해서 또는 과거에 비해서 이렇게 높거나 한 건 아닙니다. 단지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이자 그 수입 구조가 주로 이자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그런 경영 형태는 좀 더 개선시킬 여지가 있다는 점은 분명히 하고요. 지금 어떻든 만약에 그런 그 은행의 예대 금리에 좀 어느 정도 우리 의견이 있다고 하면 사실 금융위를 통해서 저희들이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금융위에서 이제 그런 예대 금리를 뭐라고 할까요? 적격성을 들여다보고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하여튼 제가 위원님의 그런 취지는 제가 10분 이해하고
뭐 여기서 길게 이제 토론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벗어났습니다만 한번 자료를 좀 상세하게 좀 정리를 해서 내주시고 확인한 다음에 다시 한번 논의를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네 그렇게 하고 예, 위원님이 지적하신 그 특히 중앙은행은 발권력으로 하는 운영되는 거기 때문에 그 어느 기관보다도 도덕성 높은 도덕성이 필요하다고 하는 그런 질타는 저희들이 그건 뭐 당연하다고 봤고 저희들이 그런 쪽으로 노력을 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추경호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